네. 자, 나의 눈을 쳐다보고. 아연이 눈 이쁘네. 아연이 원래 이쁘잖아, 그치? <laughs> 자, 믿음이도. 믿음. 세영이도. 자, 우리 오늘 다시 말씀 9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아멘.
이 말이 무슨 말이야 도대체? <laughs> 한국말인데 무슨 말이야? 나 옛날에 이 말 못 알아들었어. 무슨 말이지? 한국말인데 못 알아듣겠어. 아는 사람? 없네요. <laughs> 자, 사도행전 4장 12절 다 쳐다보세요. 다른 이로서 구원을 받을 수 없대요. 아무도 이 구원을 줄 이름이 이 세상에 없대요. 우리에게 유일한 구원의 길을 하나님만 내신 줄 믿습니다. 알죠? 자, 나 쳐다보고, 자, 나 쳐다봐. 못생겨서도 쳐다봐줘. 알았지? 자, 제목 뭐예요 오늘? 아무도 라고? 응? 아, 다 꿀 먹었나? <laughs> 왜 벙어리가 됐어? 다 꿀 먹었어? 시작! 제목?
아무도 막지
아무도 막지 못하는 복음. 복음 가진 자는 아무도 막을 수가 없어요. 복음 가진 자는 아무도 막을 수 없어. 왜? 복음은 어떤 누구도 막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 복음을 누가 가졌다고? 자, 다 나 쳐다봐. 자, 그 복음 누가 가졌어? 믿음이 누가 가졌어?
믿음이.
믿음이가 가졌어. <laughs> 자, 나 쳐다봐줘. 잘 쳐다보는 사람한테는 항상 선물을 줘야 되겠어. 오, 바로 쳐다보는데? <laughs> 진짜. 자, 렘넌트인 내가 가졌다. 누가 가졌다고?
내가.
시작. 내 이름 붙여서.
권대희.
렘넌트 배희진, 렘넌트 김세영, 렘넌트 성아연, 렘넌트 박믿음이 가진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뭘 가졌다고?
믿음이요.
아무도 막지 못하는 복음.
복음.
복음 가진 렘넌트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남겨주셨어. 렘넌트. 지난주에 렘넌트 뭐라고 했어? 남은 자. 쓰레기 아니라고 했어.
복음 없으면 쓰레기 돼. 알았어? 쓰레기 되면 안 되잖아. 복음 가진 Remnant. 그래서 오늘 아무도 막지 못하는 복음에 대한 말씀을 주셨는데 그 전에 우리 나는 복음 가진 Remnant다. 오늘 좀 말씀에 새로운 단어들이 많이 나와. 정신 바짝 차리고 들으세요. 알았죠? 그래서 우리 Remnant들이 이 복음에 조금 집중하기만 하면 돼요. 근데 제한된 집중. 제한된 집중. 그냥 집중이 아닌 제한된 집중. 소수, limit. 제한돼 있어. 되게 초집중이라고 생각하면 돼. 자, 오늘 계속 내가 계속 한 얘기가 뭐야? 내 눈 쳐다보라고 했지, 그치? 자, 다시 한 번 더. 아이 컨택. 자, 아예나, 왜 그런 줄 알아? 왜 내 눈 쳐다보라고 하는 줄 아는 사람? 응? 세영아, 왜 눈 쳐다보라고 하지? 너무 부끄러워서 쳐다보기 어려워. <laughs> 집중하게 하려고. 옛날에 내 고등학교 때 친구가 지금 의사 된 친구가 있어요. 자, 쳐다보세요. 쳐다보세요. 의사 됐어. 공부 엄청 잘했잖아. 근데 내 친구였어. <laughs> 근데 나랑 같이 놀았거든? 자, 쳐다보기. 나랑 같이 놀았어. 나랑 같이 놀았는데 그 친구는 의사가 되고 나는 의사가 안 됐잖아. 공부를 그렇게 잘하지 않았잖아. 그치? 자, 근데 그 친구 공부하는 거 내가 본 적이 없거든? 왜 나랑 같이 놀았잖아. 맨날 놀았어. 자, 보기. 근데 그 친구는 어떻게 그렇게 의사가 되고 공부를 잘했냐? 수업 시간에 선생님 말씀 너무 잘 듣는 거야. 그도 눈을 쳐다보면서. 어? 눈을 쳐다보면서. 그래서 집중하는 거야. 자, 자, 듣고 있지? 집중. 이 시간에 집중만 잘하면 돼. 알았죠? 그래서 제한된 집중. 이 집중을 하길 하나님 원하셔. 뭐에? 이 복음에. 그래야 아무도 막을 수 없는 그 복음이 나에게 나타나게 돼요. 알았죠? 왜? Remnant의 응답을 받는단 말이야. 그래서 집중. 그럼 어떻게 집중하냐? 말씀으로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예배 때 주신 말씀 가지고 집중하는 거예요. 그럼 어떤 말씀? 이것만 딱 기억하면 돼요. 나는 Remnant다. 복음 가진 Remnant. 아무도 막을 수 없다. 나의 앞길 가는 복음 가진 Remnant인 내가 가는 앞길을 아무도 막을 자가 없다. 그래서 이 복음은 아무도 막을 수가 없다. 이 말씀에 집중하는 거예요. 알죠? 그래서 말씀에 잘 집중했는지 안 했는지 마지막에 한번 물어볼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4장 12절이었어요. 아까 뭐였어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길이 없대. 오직 누구를 통해서만 구원받을 수 있어? 아는 사람? 마라탕 사줄게.
어.
<laughs> 바로 손 드는데? <laughs> 다 알고 있었어? 오직 뭘로만?
오, 믿음이 마라탕.
맞습니다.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 예수로만 구원의 길이 된다. 오직 그리스도로만 구원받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믿음이 마라탕이야. <laughs> 자, 그 잘 들어요. 한다고? 어디 오직? 그리스도의 오직. 근데 오직은 나 이제 그래. 오직은 이것만 하는 거잖아. 그리스도만 하는 거잖아. 그래, 나 이제 공부 안 해도 되겠다. 아, 그래. 오직 그리스도만 하면 되겠어. 그 말이 아니죠, 그렇죠? 진짜 다른 이유가 아닌 다른 구원의 길은 없어. 우리에게 오직 그리스도로만 구원의 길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알겠죠? 자, 그래서 아무도 막을 수 없는 이 복음을 우리는 붙잡아야 되는데 어떻게 붙잡냐? 이 사도행전 오늘 1번 본론 1번에 베드로와 120명의 초대교회 사람들이 이 120명 초대교회 사람들이 오직 그리스도의 이 복음을 붙잡았어요. 그랬더니 로마까지 복음화했어요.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갈릴리 어부 사람들이야. 갈릴리 어부는 촌구석에 있는 사람들이 어디에? 로마, 한마디로 지금 말하는 미국에 복음을 전하게 되어지는 응답을 받았죠. 자, 천안에서, 병천에서, 아산에서 있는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미국, 유럽, 아프리카, 네팔 복음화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자, 그래서 120명의 초대교회가 아닌, 자, 이건 누구게? 이건 누구게?
너네 세 명, 너네 세 명을 통해서 하나님은 세계복음화 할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이 응답을 받았냐? 유월절의 축복을 누렸어요. 오늘 새로운 단어 많이 들었을 수도 있지만 유월절 아는 사람? 유월, 그래서 내가 필요한 거야. 자, 유월절은 6월 넘어섰대. 저주와 재앙이, 모든 재앙 저주가 넘어서는 길은 복음 그리스도 피 바를 때, 예수 그리스도의 피예요. 그냥 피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피 바를 때 저주와 재앙이 넘어가요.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피가 있어 없어? 우리 영혼, 우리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그리스도의 피가 발라졌어요. 그 그리스도의 피 바른 우리 렘넌트들이 가는 곳마다 저주와 재앙이 무너지는 유월절의 축복이 나타난다. 그래서 이 복음은 어떤 것도 막을 수가 없다. 그게 사도행전 1장 1절. 그리고 오순절의 역사가 일어나요. 오순절은 50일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50일. 40일 집중, 감람산의 집중을 통해서 받은 언약의 말씀을 가지고 초대교회 마가다락방에서 기도했더니 오순절의 역사가 일어났어. 오순절의 역사는 성령 충만한 역사, 약속하신 성령 충만이 이곳에 임하게 됐어요. 1장 8절의 역사. 사도행전. 약속하신 성령 충만이 임했어. 이 오직 성령의 충만함이 이곳에 임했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있는 이곳에 오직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임하게 되겠죠. 그리고 수장절. 수장절은 곡식을 거두는 거예요. 열매를 맺었어. 천국 배경. 우리 천국 가게 돼 있죠. 사도행전 1장 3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돼 있어. 그래서 이걸 보고 뭐라고 하냐면, 이거 몇 개야? 세 개. 세, 절, 기. 세절기예요, 세절기. 초대교회 사람들이 이 세절기의 축복을 마가다락방에서 누렸어요. 이 시간표가 딱 왔어. 네, 시간표.
우리 렘넌트들의 인생 여정 속에, 세계복음화의 여정 속에 시간표가 와요. 어느 날, 어느 날, 딱 와요. 어느 날 나는 알았네. 알죠? 어느 날 이 유월절의 역사, 오순절의 역사, 수장절의 역사가 우리 렘넌트들 인생 여정 속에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랬더니 이 복음 가진 이 축복, 세절개 축복을 누린 베드로가 사도행전 3장 1절에서 12절에 누구를 만나냐? 이거 아는 사람. 아, 이거 조금 어려운 거다. 사도행전 3장에 베드로가 만난 사람 누굴까? 세영아 모르겠어? 누구야?
찍어 찍어.
어? 어? 잘 모르겠어? 아, 이거 좀 어려운 거네. 이건 마라탕 가지고 안 될 것 같아. <laughs> 약간 1년 정기 구독, 마라탕 정기 구독을 줘야 될 정도로 어려워. 앉은뱅이 만났어, 앉은뱅이. 앉은뱅이를 만나버렸네. 그도 성전, 교회 앞에 딱 앉아있어. 자, 우리 교회 입구 맨 앞에 2층에 앉은뱅이가 딱 앉아있는 거야. 그래서 근데 우리 목사님은 아니고 저 다른 목사님이 지나가다가 봤어. 앉은뱅이한테 뭘 줬냐? 뭘 줬을 것 같아? 앉은뱅이한테 뭘 줄 것 같아? 천안역에 있는 또 역전에 있는 앉은뱅이 앉아있어. 그 사람들 뭘 받기 위해서 앉아있어? 돈. 맞아. 그래서 돈을 받았겠지. 근데 앉은뱅이 봐봐. 그 성전 엄청 미문은 아름다운 문이야. 이 문에 앉은뱅이가 이렇게 딱 앉아있는 거야. 그러면 사람들이 여기 문 앞에 왔다 갔다 했겠지. 자, 보기. 자, 잘 보세요. 여기 왔다 갔다 했겠지. 보면서 이 사람, 아연이는 앉은뱅이 보면 무슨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 그 앉아있나? 그 다리가 없어서 앉아서 돈 받으려고 구걸하고 앉아있는 앉은뱅이 아저씨 보면 무슨 생각 들 것 같아? 그냥 지나갈 것 같아? 쌩까고? <laughs> 자, 세영이는? 도와주고 싶은 생각이 들 것 같아? 아니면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 것 같아? 그런 생각 들겠지, 그치? 그치? 그래서 불쌍하다는 생각이 든 사람은 돈을 줬어요. 자기가 해줄 수 있는 거 동전을 던져주고, 또 봉사하는 마음이 생긴 사람은 그 앉은뱅이를 여기 자리에, 자 보세요. 자, 칠판 여기 있어. 자, 이쪽으로 가야지.
여기에 이 사람 데려다 줬겠지. 이 사람 혼자 못 걷잖아. 못 걸으니까 여기 데려다 줬겠지. 응? 오케이? 자, 그럼 이 사람은 다른 사람의 도움을 많이 받았겠지? 어? 자, 봐봐. 자, 쉽게 예를 들어줄게. 저 사람한테 진짜 필요한 게 뭔지. 믿음, 아연세요? 저 앉은뱅이한테 진짜 필요한 거 뭔 거 같아? 저 사람을 봐봐. 이건 진짜 마라탕 감이다. 마라탕 사줄 수 있어. 자, 앉은뱅이가 진짜 앉은뱅이한테 정말 이 사람에게 줘야 될 게 뭔 것 같아? 어?
복음?
복음? 왜? 응? 아연이 뭐 줘야 될 것 같아? 저 사람한테.
네?
저 사람한테 뭐 줘야 될 것 같아? 복음? 세영이는? 왜 복음 줘야 될 것 같아? 왜 복음 줘야 될 것 같아? 마라탕 먹으려고. <laughs> 자, 내가 믿음아, 세영아, 아니나? 자, 잘 봐봐. 내가 옷이 없는 거야. 그래서 겨울에 너무 추워.
맨몸으로 다녀요.
잘 들어봐봐. 추워. 그래서 옷을 사고 싶어. 그치? 옷이 필요해. 옷도 필요해. 그리고 마라탕도 너무 먹고 싶어. 맵고 따뜻하고 너무 맛있어. 마라탕도 먹고 싶고 배고파서 먹고 싶단 말이지. 어? 자, 저기 마라탕 먹으러 가려고 하니까 차비가 없네. 걸어서라도 어쨌든 가야 될 것 같아. 춥고 배고프고 걸어서 어쨌든 가야 될 것 같아. 그럼 그 사람한테 응? 마라탕도 해줄 수 있고, 그치? 그 사람한테 옷도 필요하니까 옷도 사줘야 되겠지, 그치? 예. 그리고 차비도 줘야 될 거 아니야. 차를 사줄 수 있으면 더 좋겠지. 자, 그 사람한테 뭘 주면 이 세 가지 문제 단번에 해결돼? 복음? <laughs> 이 사람한테 뭘 주면 단번에 해결돼? 그 돈 주면 단번에 해결돼. 돈 주면 옷도 사고 마라탕도 먹고 차도 사고 다 할 수 있지. 자, 잘 봐봐. 자, 이거 설명하려고 이렇게 길게. 앉은뱅이한테 뭐가 필요하냐? 동전이 필요해. 동전도 필요해. 자, 봐봐. 이 앉은뱅이에게 돈도 필요해. 그치? 이 앉은뱅이를 옮겨줄 수 있는 사람도 필요해. 도움의 손길이 필요해. 오케이? 그리고 이 사람이 왔다 갔다 하고, 또 이 사람이 이때까지 40년이 됐다. 40년 동안. 너무 마음에 위로도 필요해. 상담도 필요해. 다 필요한데 이 사람의 근본적인 문제는 뭐야? 응? 이 사람 아까 마라탕 먹고 차비 가지고 옷 살 입을 뭐 있어야 된다고? 돈 있으면 된다고 했지. 그럼 이 사람한테 실제로 필요한 거 뭐야?
돈.
응. 근데 상담은 돈으로 살 수 없잖아. 이 사람한테 진짜 필요한 거는 이 사람이 일어나면 돼. 오케이?
네.
이 사람 일어나면 자기가 구걸 안 해도 되잖아. 일하면 되잖아. 이 앉은뱅이의 근본의 문제는 일어서면 돼. 근데 이 사람 왜 앉은뱅이가 될 수밖에 없었냐? 그게 근본의 문제. 하나님을 떠나서 죄 아래 사단에게 잡혀있는 근본의 문제에 대한 베드로가 답을 줬어요. 자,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은과 금은 내게 없어. 진짜 베드로에는 돈이 없었을까? 있었겠지. 은과 금은 내게 없는데 내게 있는 거, 베드로에게 진짜 있는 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했어. 그랬더니 진짜 이 사람이 다리에 힘이 생겨서 일어나. 그래서 막 성전을 뛰어다녀. 그래서 이 사람의 근본의 문제가 해결되어 버렸어요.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만 우리에게 유일한 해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번 주는 아무도 막지 못하는 복음, 이 원색적인 근본의 복음을 나의 것으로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 복음을 베드로가 법정에서 증거해요. 베드로가 이 법정 얼마나 무시무시하냐? 너네 이렇게 앉아 있었지? 너네 감옥 가야 돼. 응? 어디 예배 시간에 <laughs> 이런데요. 근데 왜 베드로가 잘못했어? 잘못한 일 없잖아. 앉은뱅이 일으켰어. 근데 거기서 뭐라 했냐면, 너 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했냐? 왜 그리스도 이름 얘기하냐? 라고 해서 법정에 세워서 감옥 보냈어. 감옥 보내려고. 자, 그리스도 이름을 너무너무 무서워하는 존재가 있어. 그리스도 이름을 누가 제일 싫어할까?
그리스도 이름 누가 제일 싫어해? 사탄. 사탄이 가장 싫어하는 이름이야. 너무너무 무서워해. 그래서 아무도 이 그리스도의 복음의 이름을 막을 수가 없어. 사단도 두려워하고 도망가는 이름. 실제 있잖아. 우리 교회 무당돼 있던 사람이 우리 교회 온 적 있어. 근데 그때 같이 이제 그 현장에 갔어. 그래서 그분이 무속인이잖아. 그때 영접하기 전에 갔더니 막 이제 귀신이 오니까 너무너무 무서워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막 여기 귀신들이 이제 이렇게 무당들이 여기다 막 쌀을 쌓아서 여기 향을 딱 피우려고. 귀신들이 좋아하니까. 근데 쌀을 원래 귀신이 세면은, 영빨이 세면은 이게 그냥 쌀을 조금만 올려도 막 서. 숟가락도 거꾸로 세워도 서. 근데 원래 넘어질 거 아니야. 이 사람 영빨이 없어서 어쨌든 막 이게 넘어지려고 해서 우리가 쌀을 더 부었거든. 막 쌀 더 부어라 해가지고 <laughs> 쌀을 더 부어서 어쨌든 향을 막 피웠어. 그러니까 막 귀신이 진짜 몰려오잖아. 막 그 사람 보는 거야. 귀신이 온다고. 그래서 이제 목사님이 뭐 얘기했겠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복음을 전했어요. 근데 이 사람 영접 기도할 때 봐봐. 너네도 혹시 그런 사람 있었는지 모르겠네. 영접 기도할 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마음속에 영접합니다 해야 되잖아. 예수 진짜 눈을 이렇게 하고 그리스도 말을 못하는 거야. 그리스도 말을 입에서 그리스도로 말할 수가 없어. 누가 막았어? 누가 싫어해? 아니, 난 누가 싫어해? 그리스도 이름 누가 싫어해? 사탄이 싫어해. 그래서 제발 그리스도 이름 말하지 말라고 이 법정에서 베드로에게 얘기한 거야. 그리스도 이름. 그 그리스도 이름이 우리에게 주어졌어요. 알았죠? 응? 그래서 그리스도 이름을 선포하는 한 주간 돼야 될 줄 믿습니다.
네.
그거 너무 싫으니까 진짜 베라 알지? 베라? 어떤 뭐 아정이네 학교에서는 베라가 나온다는데 <laughs> 급식으로 실제인지 아닌지 한번 확인해 보기 바랍니다. 그 베라에서 크리스마스 단어 안 써. 메리 크리스마스 하잖아. 크리스마스 단어 이제 안 써. 왜 안 쓸까? 어? 사탄이 싫어하니까. 홀리데이라고 써. 홀리데이. 크리스마스란 단어조차도 사단이 싫어해요. 그래서 우리 Remnant들이 이번 주간 날마다 그리스도의 날이 될 만큼, 오직 그리스도가 증거될 만큼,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 가진 Remnant 응답받기 바랍니다. 결론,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의 이 복음 누리는 393 기도, 이번 주간의 도전. 393 기도, 정말 성삼위 그리스도의 하나님으로 내가 충만케 될 수 있도록, 보좌의 축복이 나에게 임할 수 있도록, 237의 빛을 비춘 그 시공간 초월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신 3시대의 주역이 될 수 있도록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 렘넌트들이 힘을 얻게 되길 바랍니다.
아멘.
유월절의 축복, 오순절의 축복, 수장절의 축복 누릴 그 오직 그리스도의 언약 잡은 한 주간 되길 바랍니다. 네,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에게 오직 그리스도만 각인되고 오직 그리스도가 집중될 수 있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남은 자 렘넌트의 축복 온전히 누리는 주간 되게 하사 그 힘을 가지고 주변의 모든 친구들과 가족을 살릴 수 있는 응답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아멘.